아제르바이잔 식문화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이제 누구 집에 초대를 받으면 식탁 상석에는 연장자 그리고 손님에게 배치하고요. 식사 속도는 항상 여유 있게 천천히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제르바이잔 사람 집에 초대를 받으시면 아, 시간을 정말 좀 길게 잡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우리는 점심시간에 초대를 받으면 어, 세, 점심시간 한 열두 시부터 오후 세네 시까지 있다가 올 것을 염두에 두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아제르바이잔의 이 음식이 하나의 대화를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손님은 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님이 어, 만족할 때까지 계속 아마 음식을 권하실 거예요. 아제르바이잔에서는 이제 음식을 권하시면 그 거절하시는 것을 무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맛이라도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식당에 가시면은 영수증 요구는 하셔도 괜찮습니다. 보통 결, 이제 카드로 결제를 많이 하는데요. 어, 식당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물어보셔서 진행하시는 것을 또 추천드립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인구 다수도 무슬림이지만 종종 이제 비교적 자유로운 음식 문화를 또 보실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그렇게 많이 먹진 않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있는 식당을 찾아가시는 것이 아마 필수적이실 겁니다. 음주는 허용된 장소에서만 가능하고 또 고급 레스토랑은 요즘에 이렇게 할랄 certificate를 가지고 있는 식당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 차, 이 차이라고 하는 이 차는 우리만의 하나의 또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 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그런 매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제르바이잔에서 이 비즈니스 미팅에서도 역시 이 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는 혼자 마시는 게 아닌 레몬, 설탕과 함께 제공이 되고요. 아르무드, 이렇게 생긴 아르무드라는 찻잔에 따라서 마십니다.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은 하루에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의 차를 마시고요. 우리는 홍차를 즐겨 마십니다. 우리 커피 문화는 비교적 최근에 들어왔고 원래는 차 문화를 어, 즐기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차와 함께 앉아서 이야기 꽃을 피우면 그 관계가 더욱 더 깊어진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 아제르바이잔에서는 어떤 식당에 들어갈 때 어떤 표현들을 사용하실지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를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Menyunu verin. Menyunu verin. 쉽죠? 두 번째, 주문할게요. 그때 이렇게 손을 드시고 Sifariş vereceğim. Sifariş vereceğim. 이 음식에는 무엇이 들어갑니까? Bu yemeğin içinde ne var? Bu yemeğin içinde ne var? 계산서 주세요. 다시 손 들고 Hesabı verin. Hesabı verin 이라고 하죠.